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손님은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어, 안녕하세요. 어, 대전 외국인 학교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이 학년 김도현입니다.
오늘 뭐 했어요? 요즘 뭐 하고 지내요?
저는 그냥 열심히 학교 다니고 <laughs> 시험이 되게 많아서
김도현 씨.
어,
음,
그냥 계속 시험 보고 하고
무슨 시험이 많아요?
어, 그냥 어, <laughs> 저희는 되게 시험이 다른 어, 뭐 막
<laughs>
도현아, 긴장하지 않아도 돼.
아, 왜 이렇게,
<laughs> 도현아, 왜 이렇게 얼었어?
막 생물학 같은 거는
말 잘하잖아.
아, 그냥 과목, 그냥 과목과 쪽지
아니 아 약간
너 왜 이렇게 말 잘하잖아.
시험 같은 건가요?
약간 어 할 수 있,
<laughs> 울지 말고. 너 왜 울려고 해?
아, 제가, 제가 뭐 잘못 질문했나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잘못 질문했나요?
아, 어떻게 대답? 어, 생물학 같은 경우는 그냥 <laughs> 객관식 시험 같은 거 보고요. <laughs> 네.
아,
아,
어, 영어 같은 거는 에세이 뭐, 네, 그런 거 씁니다.
어떤 과목 제일 잘해요?
전 영어 제일 잘합니다. 네.
아,
아, 이건 거의 약간 한국인이 국어를 잘하는 것과 비슷한.
영어 하는 사람들끼리 중에서도 영어를 잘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아니군요.
아, 근데 저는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영어입니다.
도현아, 말을 해.
<laughs> 영어다!
<laughs> 예.
영어 잘한다.
아, 웃기다.
아, 좋겠다.
아, 이 티씨아이에스가
문과여서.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구분이 많지가 않고 항상 대기 보는 시험이 항상 있어요.
어.
근,
아, 그냥, 그냥 꾸준히 뭔가를 차,
네,
근데
채워가는구나.
꾸준히 뭔가
기말고사도 있어요.
아, 꾸준히 채워가는데 기말도 있다.
아, 기말도 있다.
네.
피할 길이 없다.
최악이네요.
피할 길이 없다.
네, 그쵸.
최악이네요.
제 십일 학년인데 십 학년이랑 십일 학년이랑 이렇게 프로그램이 달라서 거의 고등학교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넘어가는 느낌이거든요.
네. 어, 어,
그래서 완전 과정이 다 바뀌어요.
음,
그래서 시험 보는 방식도 다 달라지고, 네.
어. 어떻게 바뀌어요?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어, 육 학년부터 십 학년까지 약간 중학교 과정인데, 거기서는 약간 좀 널널하고 조금 프로젝트 방식?
음,
약간 과제?
음,
약간 다 같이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은데, 이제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들어오면 완전 고등학교고, 일량도 엄청 많아지고,
음.
어.
네, 시험도, 네,
그때보다는 개인, 개인 과제 느낌인가?
네, 그런 것도 많고, 그냥 그 저희가 쓰는 프로그램에서 주는 시험들 약간 그런 방식으로 <laughs> 하는데
나만, 나만 못 알아듣는, 나만 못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내 문제예요.
아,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아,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아, 그냥
말 잘하신다 했잖아.
아, 말 잘해요. 도현이가 지금 나 제일 잘해요.
그냥 일량이 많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우리로 치면 대학같이 이렇게 자기가 수강 신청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 그렇게까지 프리하진 않은데 자기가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음,
그래서 십일 학년에 들어오면은 여섯 가지 과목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세 가지는 하이 레벨이라 불러서 좀 어려운 과목들, 그리고 세
몇 개 정도?
아,
가지는 시, 어, 쉽다고, 네, 조금 그냥 스탠다드 레벨이라고 불러서, 네, 그렇게 세 개 세 개로 나누죠.
어, 아, 그럼 레벨, 레벨별로 과목을 세 개씩 선정을 하는 거야?
어.
네.
어,
그래서 여섯 가지 총 선택하면 돼요.
어, 뭐뭐 선택했어? 도현이.
저는 하이 레벨 과목 세 개는 영어, 한국어, 경영학, 네.
경영학?
네, 경영, 네.
경영학도 배워? 오, 신기하다.
<laughs> 저, 네.
그럼 경영학 선생님이 따로 있어? 어,
마케팅? 뭐, 파이낸스,
아.
아,
어, 네. 그런 거 배웁니다.
아,
그러면은 스탠다드에서는요?
저는 스탠다드는 수학, 생물학, 어, 미술합니다.
아. 도현이 문과구나, 그러면.
저 완전 문과예요.
어, 그치.
<laughs>
점수를 내야 되는 부분은 완전 언어고, 아닌 부분은 완전 그렇구나.
네.
아하. 아, 경영 재밌어요? 마케팅하면 뭐 배워?
그러니까 궁금하네.
도현아? 우리 꿀팁 알려주라.
경영.
마케팅 꿀팁.
저희 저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를 올리고 싶어요.
아, 저도 아직 마케팅 안 해서.
서치골라 마케팅 꿀팁.
서치 서치콜라 마케팅의 문제가 뭔가요?
어, 제, 제가 일 년 후에 배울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아직 아니야?
아, 아,
네, 지금은 약간 기초, 경영의 기초 이런 거 배우고 있어서, 네.
아, 경영 기초야?
그쵸.
아, 그렇구나.
아쉽네요. 내년을 기약하겠습니다.
막 회사의 종류 이런 거 배우고 있어요.
아, 아, 뭐 주식회사 이런 거 말하는 건가?
아니, 아니, 막 작은 회사, 혼자서 하는 회사, 둘이서 같이
비영리회사. 아, 그거는,
아,
하는 회사.
그거는 안 배워도 아는 거잖아요. 혼자 하는 회사, 둘이 하는
그래서 기초.
아, 그래서
회사는.
그래서 기초.
기초. 아하.
아, 그럼 뭐 전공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저는 지금 커뮤니케이션 학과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약간, 네.
음,
그것도 경영이랑 약간 연관된 건가?
아, 이건 약간 미디어?
외교? 아,
네, 그런 쪽에 연관되어
아,
어, 그럼 나중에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일은 뭐야?
있어요. 어, 저는 약간 기획자? 네, 약간 뭐 미디어 컨텐츠 기획자?
아,
네, 그런
음, 그럼 피디 같은
오,
거 생각하고 있어요.
거?
근데 약간 회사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직업이, 네,
네.
음, 음.
그거를 하고 싶어요. 네.
내가 수사샤 알아?
네.
유튜브, 어, 그분이 그런 걸 하잖아.
그분이 <laughs> 템버린즈, 네,
어, 탐브랜드 크리에이티브 기획자잖아.
네.
인생을 진짜 간지나게 살더라고.
정말,
어.
아,
진짜.
근데 간지난데 도현이 인스타도 진짜 간지나거든요.
아, 네.
<laughs> 도현이가 아, 얘도 간지에 죽고 간지에 사는
아, 간지, 아, 간지 좋아하는,
아, 그죠.
타입이구나.
간지 좋아하는 스타일이군요.
간지 <laughs>
그래서, 어, 근데 잘 어울린다, 도현아. 네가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 응, 응.
그런 쪽, 네, 좋습니다.
간지.
간지.
간지 챙기는 거.
<laughs> 네, 맞아요.
간,
내 브랜드와 나의 간지 챙기는 일.
그죠.
음, 도현이가 징검다리 완전 초기 멤버예요.
아.
그냥 제 일 회 예배 <laughs> 참여자였단 말이에요.
처음에 김명희 전도사님 만났을 때 어땠어요?
거의 막 두 명 있었는데
맞아. 너랑 혜주랑 이렇게 둘이 왔었어.
네네.
맞아요. 쌤이 되게 발랄하게 <laughs> 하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되게 네, 분위기가 되게 빨리 풀어졌던 것 같은.
아, 아,
아.
약간 어색했는데.
그래. 아, 그래.
<laughs> 네.
그래, 저 세상
네.
<laughs>
어색하지. 맞아, 나도 어색했어. 나도 사실 속으로 정말 걱정 많이 했다고.
그러니까 저도 김명희 전도사님께서 교복 입고 가셨을 때 뭐, 뭐 하는 거지?
아, 맞아요. 아, 그때 기억난다.
<laughs> 과, 과한데?
아니, 이게, 이게, 이게 그게 있어요.
<laughs>
뭐냐면은, 그날이 만우절이었잖아. 그래서 전날에 목사님을 내가 만났어.
아.
토요일 날에.
아, 그랬어요?
내일 만우절인데 뭐 할 거냐는 거야. 그래서, 아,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나는 교복을 입기로 했고, 목사님은 승려복을 입기로 했어.
아. 아, 제가 그런 약속을
근데,
아,
했어요?
근데 안 입으신 거야.
정말요?
<laughs> 아, 제가요?
<laughs> 나만 입은 거야. 근데 제가 그날 교복 입고 진짜 가는데,
저 그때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네.
뭔데?
쌤이 그때 교복 입으시고 되게 감동적인 말을 하셨거든요.
어, 뭐라고 했어요?
그, 뭐지? 제가, 아, 징거미들 중에 아무나 약간 급식을 혼자 먹게 되는 상황이 되면 쌤이
아, 아, 맞아.
어.
교복을 입고 같이 드셔주시겠다는 그게 약간 아직도 머릿속에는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남아있는.
왜 그때 혼자 급식 먹고 있었어요?
어.
그건 아닌데.
받아왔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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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꽂히는 말이었나요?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laughs> 아니었나요?
생겼다.
아, 다행이다.
생겼다.
내 친구다.
한 명 더.
아, 아 그냥 와 되게 감동적이다.
<laughs>
약간.
아, 제가 그때 보리떡교회 분위기를 모르잖아요.
어.
이거 나가도 될지 모르겠는데 좀 무리한 드립을 하나 던졌거든요.
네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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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링크처치에서도 많이 무리하셨었어요.
그래서 애들, 애들이 만약, 어, 혼자 밥 먹는 상황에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도 되는데 비상 비상 이렇게 보내도 되고 초성만 보내도 되고 초성을 앞뒤로 바꿔서 보내도 된다고 <laughs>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보기엔. <laughs>
어, 그랬더니 근데 그때 분위기가 진짜 찬물 확 끼얹은 것처럼 그래서 이게 아니구나.
아, 멋있네요.
그래서 빨리 다음 멘트를 던졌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 맞아요. 그, 그때 청년분들만 웃으시더라고요. 맨 뒤에 한 세네 명 계셨는데 그분들만 웃으시고 아, 큰일 났다.
남의 불행은 또 즐거운 법이니까요.
그냥 <laughs> 큰일 났다.
아, 맞아요? 저는 되게 와 되게 좋은 말이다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이런. 그럼 됐어. 그럼 된 거야.
그러니까 뭐, 아, 뭐, 아, 들을 사람이 들으면 들을 게 있는 자만 들었으면 됐죠, 뭐.
그럼 너희를 들었으면 난 된 거야.
어른 예배 때랑 뭐가 제일 많이 달랐어요? 징검다리랑.
아무래도 설교 내용이 어른 예배 때는 이제 어른들 맞춤 설교 내용이었는데 징검다리는 저희도 약간 저희 맞춤 설교잖아요.
음.
그리고 또 막 게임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했었어가지고
음,
어, 맞아. 진짜 많이 했는데.
막 보드 게임도 하고
맞아요.
맞아.
기억나요.
별거 많이 했는데. 기억나는 거 있어요?
저, 저희 막 피크닉도 갔었잖아요.
뭐가 제일 기억나나 활동 중에? 맞아!
네, 그것도 되게 기억나는데.
아, 어디로 갔어요, 피크닉?
다 같이
저희가 한바스먹어,
아, 저기 가자, 한바수목원.
함박수목원.
한바스먹어 갔거든요.
나 그거 좀 들은, 들었는데 되게 악명 높게 들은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미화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뭔가 되게
아니요. 되게,
아니, 아, 이거 나가도 되나?
악명 높게 들은 것 같은데?
이거 학부모님들이 안 보시겠죠? 저희 차에 막 열 명씩 타고.
맞아요.
<laughs> 그래서 고원쌤이 운전을 했는데 사이드미러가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애들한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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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기억나요.
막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저희 막, 어, 얘들아 잘 봐야 돼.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다 돌면서 막 하고. 제가 이쪽 교회에서 배워서 간 거거든요.
아, 저 열세 명 태웠거든요. <laughs>
아, 역시.
<laughs> 그래서 애들이 타려고 하는데 탈, 이걸 타라고요? 약간 이런 표정으로 저를 보는 거예요. 타! <laughs> 뭐야, 안 타고. <laughs> 제가 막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아, 제가 잘 가르쳤거든요.
<laughs> 아, 근데 그때 아이들이 정말 반신반의하는 그 표정, 이거 실화인가?
네.
이게 가능한가 싶은데 딱 다 되게 막 꾸겨 넣으면 다 들어가지거든요.
하는 아, 이 표정을 근데 하거든요. 이거 피크닉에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저요? 핑크뮬리 갔었,
아,
아,
그건 딴 때였나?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맞죠?
한바스먹 갔을 때.
네. 근데
아,
맞아.
막 다 같이 단체 사진도 찍고, 네.
어, 맞아.
네. 날씨도 좋았어서.
맞아.
음,
맞아. 그래. 아, 또 가고 싶다.
응.
기억이 남- 많이 남겠다.
도현아, 그거 기억나? 우리 여름 캠프 갔는데, 부산으로 갔었는데,
아, 맞아요.
어.
그때, 와, 모래가 진짜 뜨거웠던 기억.
광안,
어,
와,
광안리 가서 못 갈 거라고 택시 아저씨가 그랬는데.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거길 간다고요?
거기 간다고 <laughs> 기억나요.
<laughs> 네, 갈 건데요. 그때 가지 말았어야 됐어요.
맞아요.
아니, 그래서 애들 거,
와,
다 들어갔어요?
아, 다 들어갔죠.
어, 어, 아, 그래요?
빠짐없이 들어갔어요. 빠짐없이. 아, 진짜 가만히 있어서 땀이 <laughs> 누가 바가지로 쏟은 것처럼 계속
와.
어,
나가지고, 아, 진짜 살 수가 없었어요. 와. 수련회 때 제일 기억나는 거 뭐 있어요?
부산 때는 제일 처음에 갔던 음식점이 되게 맛있었던.
아, 그 밀면이랑
아, 뭐 먹었어요?
밀면이랑, 네,
아,
국밥이랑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었어.
맞아요. 와, 진짜 부산 같다. <laughs> 약간,
맞아, 맞아, 맞아,
아,
오, 진짜 부산 약간 그런, 네, 약간
맞아, 맞아. 부산에 왔구나.
아, 이게
<laughs>
그런,
부산이다.
거기서 끝냈어야 됐어.
이게 부산이다.
맞아요.
맞아.
서울 때는 저희가 막 밤에 보드게임 하지 않았나요?
어, 맞아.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이름이 뭐였지? 그 막 랭킹 서열, 그 막
달, 달무티, 달무티.
아, 달무티, 달무티, 달무티.
바뀌는, 네, 달무티. 그래서 그 재밌어가지고 친구들한테도 전파하고 막 그랬었어요.
<laughs> 그랬어?
아, 근데 달무티는 진짜
네, 막 보드게임 카페 가면.
아, 재밌어요.
최고야. 내가 달무티를 이길 수가 없어.
이게 좀 개구진 사람이랑 같이 하면은 재밌어요.
그렇죠. 멤버가 진짜 중요하긴 한데,
맞아. 나를 농노로 기꺼이 만들어주는 사람.
농노가 됐다고 봐주지 않는 사람.
봐주지 않는 사람.
위아래가 없는 사람.
위아래가 없는 사람.
<laughs>
그리고 저희 그 눈 안 보이는 체험 같은 거.
아, 맞아,
아,
네.
맞아.
그것도 진짜 기억에 남았어요.
그거 유라 전도사님이랑 같이
네, 같이 가서
아,
갔었지?
어, 그것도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아, 나 그거 너무 가고 싶었어.
음, 그거 좋아요. 어둠 속에 대한 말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쑥 소리 들리고. 근데
음.
안 보는데 시장 보는 느낌?
약간 평소.
시장 장 보는 느낌?
아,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런 것도 있고, 그죠?
맞아요.
음. 그리고 도현이가 저랑 징검다리에서 몇 안 되는 성향이 비슷한 사람 중에 하나예요.
아,
그 디스크 검사를 한번 했었는데, 터가 비슷한.
아, 아,
그래서 다 씨디 아니면 씨에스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도현이랑 저랑만 아이에스인가가 나왔었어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어,
맞아. 그래서 어, 저 아이다.
날 구원해줄 자.
나의 마음을 이해해줘.
저희 한 두 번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수강 신청.
어, 맞아. 그거 옛날에 애들 별로 없을 때 한 번 하고.
그쵸?
너 기억력 되게 좋다, 도현아.
네. 아,
나도 가물가물한데.
되게 기억에 남는 네, 징검다리 많아요.